안녕하세요. 만약 워렌 버핏처럼 부자가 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오늘 엑스플레이너에서는 그 비밀의 문, 바로 세계 최고의 투자자 워렌 버핏의 서재를 함께 열어보겠습니다. 버핏은 자기 성공 비결을 물으면 늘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죠. 하루에 오백 페이지씩 읽으세요. 지식은 복리처럼 쌓입니다. 정말 놀랍지 않나요? 그의 어마어마한 부의 원천이 바로 이 단순한 습관 하나에 있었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세계 최고의 투자자는 하루 종일 뭘 할까요? 남들이 모르는 특별한 정보를 쫓아다닐까요? 아니면 뭐 타고난 감각으로 시장을 예측할까요? 정답은 아니옵니다. 그는 하루 업무 시간의 팔십 퍼센트, 그러니까 대여섯 시간에 오직 읽고 생각하는 데 쓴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버핏에게 독서는 그냥 취미가 아니었던 거죠. 말 그대로 그의 거대한 투자 제국을 건설한 가장 강력하고도 날카로운 무기였습니다. 그럼 대체 그는 이 무기를 어떻게 갈고 닦았을까요?
팔십 퍼센트. 이게 바로 워렌 버핏이 자기 업무 시간 중에서 읽기에 쏟아붓는 시간의 비중입니다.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수치죠. 중요한 건 이 엄청난 독서량이 어떻게 그의 투자 철학으로 단단하게 굳어졌냐는 겁니다. 그는 단순히 정보를 막 모으는 게 아니었어요. 비즈니스의 본질, 그 핵심을 꿰뚫어 보기 위해서 평생에 걸쳐서 지식이라는 성을 차곡차곡 쌓아올린 거죠.
모든 영웅 이야기에는 스승이 등장하잖아요. 버핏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의 투자 인생을, 아니 그 자체를 송두리째 바꿔놓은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컬럼비아 경영대학원의 교수였던 벤저민 그레이엄입니다.
그레이엄, 이분이 바로 버핏 투자 철학의 뿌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가 가르친 두 가지 핵심 원칙이 있는데요. 이게 바로 버핏이 평생 단 한 번도 어기지 않았다는 그야말로 절대 흔들리지 않는 원칙들입니다.
자, 첫 번째 원칙. 투자와 투기를 명확히 구분하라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투자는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내 원금이 안전한지 그리고 적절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지 따져보는 거예요. 이걸 만족시키지 못하면 그건 전부 투기라는 거죠. 그레이엄에게 투자는 감이나 예측의 영역이 아니었어요. 아주 냉철한 비즈니스 분석 그 자체였던 겁니다.
그리고 두 번째 원칙은 바로 안전마진입니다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말해서 기업의 진짜 가치, 그러니까 내재 가치보다 훨씬 싼 가격에 주식을 사서 위험을 줄이는 거예요. 버핏이 이걸 뭐라고 표현했냐면 백화점에서 명품을 폭탄 세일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과 같다고 했어요. 아주 직관적이죠?
버핏이 이 그레이엄의 가르침을 어디서 얻었을까요? 바로 이 책, 현명한 투자자입니다. 버핏은 이 책을 두고 투자에 관해 쓰인 책 중 단연 최고라고 말하면서 자기 투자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고백했죠. 무려 십구 살 때 이 책을 처음 읽고 평생의 지침서로 삼았다고 합니다.
자, 그레이엄의 가르침은 정말 완벽한 기초 공사였습니다.
하지만 버핏은 여기에만 머무르지 않았어요. 자신의 투자 세계를 한 차원 더 넓혀줄 또 다른 거인의 어깨에 올라서게 됩니다.
그 거인이 바로 필립 피셔인데요. 버핏은 그의 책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를 읽고 투자 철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합니다. 이 두 거인의 차이점이 버핏이 어떻게 성장했는지를 정말 잘 보여줘요. 스승인 그레이엄이 얼마나 싼가, 즉 저렴한 기업을 찾는 데 집중했다면 피셔는 완전히 다른 관점을 제시했거든요.
피셔가 강조한 건 이거였어요. 단순히 싼 기업이 아니라 앞으로 계속 성장할 위대한 기업을 알아보는 눈을 길러라. 바로 이 지점에서 버핏의 투자 철학에 엄청난 진화가 일어납니다. 잘 들어보세요. 적당한 기업을 훌륭한 가격에 사는 것에서 훌륭한 기업을 적당한 가격에 사는 것으로. 와, 관점이 완전히 뒤바뀐 거죠. 이게 바로 오늘날의 워렌 버핏을 만든 결정적인 변화였습니다.
자, 이렇게 두 거인의 가르침을 흡수한 버핏. 이제 그의 투자 지혜, 이른바 mental toolkit을 완성시켜준 핵심 도서들을 하나씩 꺼내볼 시간입니다. 버핏이 읽은 책은 정말 셀 수 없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딱 네 권을 꼽으라면 바로 이 책들입니다. 그의 투자 지혜를 떠받치는 네 개의 핵심 기둥이라고 할 수 있죠.
첫 번째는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. 바로 벤저민 그레이엄의 현명한 투자자입니다. 이 책은 버핏에게 주식이 그냥 사고 파는 종이 쪼가리가 아니라 살아있는 사업의 일부라는 걸 깨닫게 해줬어요. 매일같이 널뛰는 시장의 감정, 그레이엄이 미스터 마켓이라고 불렀던 그 변동에 휘둘리지 말고 오직 기업의 진짜 가치에만 집중하라는 가르침. 이게 그의 평생 원칙이 된 겁니다.
두 번째는 바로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입니다. 이 책을 통해 버핏은 질적 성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죠. 눈에 보이는 숫자 너머에 있는 것들, 예를 들면 경영진의 능력이나 독보적인 기술력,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경쟁 우위 같은 것들을 보는 눈을 뜨게 된 겁니다. 단순히 헐값을 찾는 게 아니라 위대함을 찾아서 오랫동안 함께하는 그 전략의 씨앗이 바로 이 책에서 시작된 거죠.
세 번째 책은 정말 흥미로운데요. 빌 게이츠가 버핏에게 직접 추천받고 나서 내 인생 최고의 경영서라고 극찬까지 한 바로 그 책, 존 브룩스의 경영의 모험입니다. 이 책은 뭐 제록스의 실패 사례 같은 걸 통해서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도 인간의 심리나 조직 문화 같은 본질적인 걸 놓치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다는 걸 아주 생생하게 보여줘요. 버핏에게 정말 깊은 통찰을 준 책이죠.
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그의 평생의 파트너 찰리 멍거의 지혜가 담긴 가난한 찰리의 연감입니다. 이 책이 가르쳐주는 건 정말 특별해요. 어떤 투자 문제를 볼 때 그냥 경제학으로만 보지 말라는 거예요. 심리학, 물리학, 생물학 같은 전혀 다른 학문의 관점, 즉 정신 모델들을 격자무늬처럼 엮어서 입체적으로 보라는 거죠.
복잡한 세상을 꿰뚫어보는 지혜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물론 버핏의 서재가 이 네 권으로만 채워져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. 그레이엄의 또 다른 역작인 증권 분석이나 고객의 요트는 어디에 있는가 같은 수많은 책들이 그의 지혜를 완성시켰습니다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. 그는 반짝하는 투자 기법을 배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. 평생에 걸친 독서로 세상을 이해하는 자신만의 단단한 틀을 만들었고 바로 그 견고한 틀을 통해서 남들이 보지 못하는 투자 기회를 찾아낸 거죠.
버핏하면 스노우볼, 즉 눈덩이 비유가 아주 유명하죠. 작은 눈덩이를 축축한 눈밭에서 계속 굴리면 어느새 거대해지는 것처럼 부를 쌓아야 한다는 건데요. 여기서 핵심 질문이 있습니다. 그 거대한 눈덩이를 만들기 위한 첫 번째 눈뭉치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? 버핏에게 그건 바로 지식이었습니다.
버핏에게 지식은요, 시간이 지날수록 불어나는 복리 마법이 통하는 가장 강력한 자산이었던 셈입니다. 우리가 읽는 책 한 권, 오늘 새로 알게 된 지식 하나가 바로 여러분의 스노우볼을 굴리기 시작할 첫 번째 눈묵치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이것이 바로 오늘 저희가 버핏의 서재를 함께 들여다본 이유입니다.
자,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. 오늘 당신의 스노우볼을 굴리기 위해 펼쳐들 첫 페이지는 무엇입니까? 오늘 익스플레이너가 여러분의 그 위대한 여정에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